여기는 수색점 이마트입니다. 미디어 디지털 시티였나? 거기에 있는 다이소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신박한 게 있어가지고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마트 소리 들리시죠? 이마트 소리 들리시는 거 보면은 여기는 이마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도움배려 안내 있는 것도 보이시고, 여기 이마트 여기 표시 보이시죠? 여기 위에 이마트 표시가 있는데 다이소가 있습니다. 여기 다이소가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가 아마 제가 지인분께 들었는데 여기가 이 다이소가 아마 그 직영점 같은 건 아닐 겁니다. 여러분 동네 건물에 있는 다이소랑은 약간 다른 다이소라고 알고 있고요. 정품 다이소는 맞는데 그 직영점 그런 건 아닐 거고 뭐 체인점이나 뭐 그럴 겁니다. 정확히 이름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 여러분 동네 건물에 있는 다이소랑은 다르다 이런 말씀드리면서, 또 결제를 어떻게 하냐면은 제가 물건을 하나 더 사려고 하는데 일단 물건을 고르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겁나게 신박하더라고요. 좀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물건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으니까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아, 너무 신박해가지고. 여기 원형 가구 가위가 되게 멋있게 있네요. 그리고 제가 신박했던 제품은 요거 움직임을 감지하는 LED 센서 요거 하나 구매를 이미 했고요. 그리고 요거 레이저되는 프리젠터, 레이저가 나오는 프리젠터가 있다고 해서 그거 또한 놀랐고, 요거 약간 다이소 같이 생겼네요. 이거 맥세이프 케이크랑 맥세이프 링이랑 똑같은 이름, 똑같은 그 포장지네요. 맥세이프 링이랑 똑같은 포장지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뭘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은데 요거 하나 사갑시다. 요거랑 아까 못 봤는데 요거 하나랑 미니 거치대가 있네요. 요거 하나랑 지갑도 하나 사면 좋은데 여기 지갑이 있나 모르겠네요. 지갑이 있을까요? 여기 다이소는 맞거든요. 여기 물건들도 다 다이소 물건이잖아요. 여기 음악가 있는 것도 보이시고 요거 가전놀이도 있죠. 다 대부분 다이소가 맞는데 놀랍네요. 다이소 맞죠? 여기 다이소 거 물건들 가득하죠? 다이소는 맞는데 이제 놀라운 거 한번 보여드리기 전에 저쪽 끝에도 뭐가 있네요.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오, 저기 그 뭐야 저거 그 포켓몬도 있네요. 마리아 나왔네. 자, 그리고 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짱구도 있네요. 짱구 가방 이쁘네. 요거는 뭐 하나 소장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저는 지금 살 생각이 없기 때문에 예, 괜찮은 것 같고, 여기 지갑이 어디 있을까요? 뭐 직원분은 안 보이기 때문에 직원분들은 여쭤보지 말고 제가 직접 한번 찾겠습니다. 여기가 1층짜리 다이소여가지고 조금 좁긴 하네요. 오, 이것도 제가 살려고 했었는데 옛날에 몇 달 전에 살려고 했었는데 며칠 전에, 몇 달 전이 아니라. 오케이. 자, 저거 이쁘네요. 나중에 저희 동네에서 한번 살 수 있으면 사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카라비너도 하나 삽시다. 2,000원짜리 하나. 마지막으로 두 개만 사고, 지갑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요것만 삽시다. 지갑은 있는지 없는지만 보고 색깔이 뭐뭐 있는지만 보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결제할 수 있는 창구가 없대요. 그러면 어디로 해야 되는지 몰라실 분들이 있으실 건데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저도 놀랐는데, 저도 여기서 보고서 놀랐습니다. 다이소에서 저거 보고 놀랐는데 사실 액정 클리너 사러 갔다가 액정 클리너도 사고 없네요, 지갑이. 놀라운 게 뭐냐면 여기 보이시죠? 이마트 계산대에서 계산하라고 쓰여있죠. 하면은 직접 한번 내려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요 두 개의 제품을 내려가서 살 수 있는지 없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4층입니다. 4층이고 내려가 볼게요. 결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 진짜 이마트예요. 이마트에 다이소가 있습니다. 이게 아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공식은 맞는데 이게 그 다이소에서 직접 운영하는, 아니 다이소 그 직접 운영하는 건 아니고 약간 개인점? 그 개인 운영하는 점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들었던 것 같아요. 다이소랑 탑10이랑 뭐 이렇게 섞여 있죠. 근데 다이소는 맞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다이소, 아, 다이소인데 이마트는 맞습니다. 다이소가 아니라 이마트는 맞고요. 이제 내려가서 결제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려가면 여기 쇼핑, 음식을 살 수 있는 코너로 내려갈게요. 결제는 그냥 무인 결제기에서 하면 됩니다. 여기 보이는 무인 결제기에서 결제를 하면 됩니다. 결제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좀 기다려야겠네요.
시거나 스캔 시작하기 버튼을
결제 한번 해볼게요.
고객님의 안전한 쇼핑을 위하여 CCTV 녹화 중입니다.
되죠, 바코드. 바코드가 되었고 결제하기를
구매하실 상품을 스캔해주세요. 신세계 포인트 카드를 카드 투입 끝까지 밀어 넣으세요.
해서 카드 투입할게요.
영수증이 필요하십니까?
됐죠? 예, 결제됐죠. 돈 비싼 게 아니고 여기가 분명히 이마트인데 다이소 같이 있어가지고 결제가 됐습니다. 저는 완벽하게 합법적으로 결제를 했습니다. 놀랍네요. 분명히 이마트가 이렇게 버젓이 있는데 결제가 된다는 게 신기하고 놀라울 따름입니다. 네, 총 오늘 다이소에서 산 물건들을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에어팟 같은데 이제 붙이려고 샀고요. 사실 파우치에다가 끼우려고 샀습니다. 파우치에다 끼우려고 샀고, 그리고 요거는 제 나싱폰 2A 투명 케이스 산 거에다가 붙이려고 샀고요. 다음은 요거 놀라운 레이저 겸용 프리젠터 제가 구입해서 이렇게 있고요. 너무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다이소가 집에 가서 테스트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한번 리뷰한 적이 있었는데 계산기, 메모보드가 같이 있는 계산기 제가 리뷰하려고 구입을 했습니다. 두 개나 샀고요.
맞아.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침대에다가 붙일 수 있으면은 붙여보려고 샀습니다. 움직임을 감지하는 자석 부착 LED 센서 등, 요게 붙여지는지 모르겠지만 붙일 수 있으면은 예, 붙여가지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어디야? 이마트 수색점에 있던 다이소에 가서 구입을 해왔습니다. 보이시죠? 저기 보이시죠? 보이신 대로 이마트 수색점입니다. 이마트 수색점. 예.